마지막으로 예비보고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예비보고서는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 전까지 어, 여기에 대한 답을 적어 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그 문제는 음, 그 적분기에서 피드백 저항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적분기에서 저희들이 피드백 저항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 저항의 역할이 뭔지는 제가 어, 적분기 보여드릴 때 어, 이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알에프를 왜 사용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어, 이해하시고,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포화 현상입니다. 어, 옵셋에 의해서 연산증폭기가 포화되는 현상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연산증폭기가 옵셋에 있는 전압을 계속 적분하다 보면 적분기가 포화가 되는데요. 그런 문제를 막기 위해서 저항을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 여기는 적분기 회로를 나타냅니다. 적분기 회로를 나타내는데 이 여기에서 적분 주파수 오메가 제로를 계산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적분기 회로는 앞에서 저희들이 어, 그림 일 점 삼이 이 그림입니다. 여기 그림 일 점 삼에 어, Rin, 씨에프, 알에프를 어, 어떤 값을 줬냐 하면 어, 이 값이 인가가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오메가 제로를 계산하라고 했는데 오메가 제로 적분상수는 Rin과 씨에프의 time constant에서 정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 하고 난 다음에 어, 여기 그 여기 에이비씨의 위상관계, 이게 여기는 어디 시뮬레이션이냐면 어, 제가 명확하지가 않네요. 여기 시뮬레이션이 어, 여기에 시뮬레이션입니다. 여기 했을 때 여기와 여기와 여기 세 위치의 위상관계를 어, 찾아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기를 어, 자, 어, A 위치 그리고 B 위치, C 위치의 위상관계를 한번 보십시오. 어, 지금 여기가 A고요. A고 B고 C입니다. A, B, C의 위상관계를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여기가 C가 있고 B가 있고 A가 있어요. 이게 전부 다 보면 구십 도씩 위상 차이가 납니다. C가 제일 빠르고요. 그 다음에 구십 도 늦고 구십 도 늦고 이렇게 주어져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위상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거기를 어, 설명을 해 오시면 됩니다. 여기 왜 이런 모양을 가지는지, 적분기는 하나 틀 때마다 구십 도씩 돌아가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구십 도씩 돌아가면서 에이비씨의 위상관계를 어, 설명하는 게 이 삼 번에 대한 질문입니다. 자, 그리고 사 번은 저희들이 그 실험과정 사가 아, 요 문제의 정의입니다. 이 문제의 정의에서 저희들이 질량과 damping 상수 그리고 스프링 상수 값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주어졌을 때 그걸 이용해서 오메가 제로하고 Q를 계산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이 값을 알 때 이 차 미분 방정식의 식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식을 어, plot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 그 시간 동안, 그러니까 오메가 제로분의 일의 스무 배 정도 되는 시간 동안 그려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time step하고 여기 맞추는 부분은 제가 음, 어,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그 전체 시간은 어, 지금 이렇게 곱하면 어, 예, 이게 사십 분의 팔백이 되니까 딱 스무 배 정도 되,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려 오실 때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사십에 두 배니까 사백 포인트. 그래서 지금 보면 그 이 정도 시간인데요. 지금 전체 시간은 음, 이렇게 한번 해보죠. 타우가 이 정도 되고요. 그리고 디티가 이 정도 되고 n 곱하기 dt, 이게 전체 시간에 해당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를 찍어보면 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여기가 타우가 영 점 삼일육 초 정도 되고요. 그리고 time step이 영 점 영일오팔 정도 돼요. 그리고 육 점 삼 초 정도까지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하실 때 어, 이게 plot 할 때 t는 제로에서부터 최대 이십 곱하기 어, 타우, 타우가 이제 원 오메가 제로겠죠. 그죠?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십 곱하기 타우가 영 점 삼일육 정도 됐거든요. 이 정도 시간 동안 하고, 이게 time step 델타 t는 어, 지금 얼마 정도 됐냐면 여기 값의 스무분의 일, 타우의 스무분의 일, 타우가 영 점 삼일육 정도 되는데요. 여기를 이십으로 나눈 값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값을 스텝으로 잡아서 어, 지금처럼 plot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타우고요. 이게 델타 t입니다. 디티가 어, 이 값의 스무분의 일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값은 이 타우의 스무 배 정도 돼요. 그래서 그렇게 되도록 해서 하시면 되는데, 여기 이제 전체 시간은 어, time step이 이렇게 되고, 전체 시간은 n 곱하기 이 값이니까요. 해보면 사백 나누기 이십 하면은 이거 스무 배가 나와서 이십 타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시간은 이십 타우 동안 여기가 끝이 이십 타우 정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십분의 일 타우 정도 되게 time step으로 어, 방금 보여드린 그런 그림을 그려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겨있는 이걸 그려오셔서 여기 P 값을 어, 찾아서 와이피 값하고요.
여기 값하고 어, TP 값, 여기 TP 값이 얼마 되는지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그 어, 회로에 대한 이야기인데, 회로는 제가 기본적인 형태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어, y의 t equal 제로에서 값이 일 점 오 볼트, 그리고 B 노드는 여기 미분값입니다. 이게 실제 현재 위치고 속도에 대한 정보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그림인데 여기가 초기값이 y의 초기값이 얘 x에서 정해집니다. 초기값이 정해지고요. 어, 여기에 미분된 값이 여기 값입니다. 이걸 적분했을 때 y가 되니까 여기 미분된 값이 제로라 해야 됩니다. 초기 이, 여기 초기 조건이 어, 일 점 오 미터의 초기 조건 제로니까요. 여기는 미분된 건 속도는 제로고요. 위치는 일 점 오 미터가 되게 하고, 위치를 맞춰주는 건 이 x가 맞춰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시뮬레이션 했을 때도 이 위치가 여기 맞춰져 있죠. 그죠? 일 점 오 미터에 와 있는 게 일 점 오 미터에 와 있는 게 그 약간 offset이 있어서 그런데요. 여기 위치에 이렇게 맞춰서 움직이게 예, 맞춰주는 게 어, X 값이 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어, 회로를 어, 요 조건에 맞게 엘티스파이스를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에서 이걸 plot해서 TP 값하고 브이피를 찾아라는 얘기는 어, 이 회로를 만들라는, 아, 여기가, 여기가 아니고요. 아, 예. 이 회로를 만들면 됩니다. 적분기를 쓰고요. 적분기의 입력값은 일 점 오 케이, 씨에프는 백 나노. 그래서 실제로는 씨에프는 안 줘도 됩니다. 디폴트가 백 나노니까 일 점 오 케이만 여기 입력을 주면 됩니다. 적분기, 적분기를 거치고 여기를 running을 했을 때 저희들이 쓸 때는 여기 구 볼트 마이너스 구 볼트 쓰겠죠. 그죠? 구 볼트, 여기가 마이너스 구 볼트 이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running을 해서 어, 여기 출력을 그려서 지금 어디를 해석하느냐 하면요. 여기 그 measure를 보시면 VP 값, 브이와이의 최소 값을 찾아내죠. 즉 minimum 값을 찾아내는 거고요. 그리고 어, 피크 값을 찾았어요. 이게 브이와이가 브이피가 되는 지점, 이게 브이피가 있으니까 브이피가 되는 지점에 시간을 measure를 해요. when이죠, 그죠? 시간을 measure한 다음에 이게 저희들이 테스트를 할 때 십 밀리세컨 동안 들어 올린 다음에 이때 딱 놓습니다. 그러면 이때 떨어져서 출렁출렁거리면서 이렇게 움직이죠, 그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십 밀리세컨 offset을 빼줘야 됩니다. 여기서 티피에서 십 밀리세컨를 빼주면 어, 여기에서 여기까지 시간 차이 Tpeak이 나옵니다. 그 Tpeak을 찾아내고요. 그 Tpeak을 어, mechanical time으로 converting하기 위해서 scale factor를 곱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이걸 plot하고 여기 피크 값을 찾아오면 됩니다. 여기서 TP time하고 피크 값이 얼마인지를 찾아오는 게 여기 엘티스파이스의 이슈인데, 엘티스파이스에서 문제는 이 티피는 어, 스케일 한 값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여기 티피이라고 되어 있는 electrical time을 찾아오시면 됩니다. 여기는 그래서 electrical time을 찾아오신 다음에 여기 오메가 제로가 적분상수의 오메가 제로가 있고 mechanical time의 오메가 제로가 있어서 scale factor로 곱한다, 곱하면 이 티피를 mechanical 역학 시간, 역학 시간이 지금 이 시간입니다. 티피엠이라고 되어 있는 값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육 번이 티피엠이라는 값을 어, 구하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칠 번은 저희들이 전압은 메타로 그냥 일 대일로 매핑을 했습니다. 여기 일 점 오 볼트를 일 점 오 메타로 매핑했기 때문에 그 전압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어, 실제 브이피의 값이 몇 메타에 해당하는지 그냥 볼트를 메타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converting을 하시면 브이피 값하고 티피엠 두 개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크 값하고 이게 티피 값 두 개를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